오늘 영상, 당신의 가방에 들어있는 유럽여행 필수템이 왜 필수템이 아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저희 유료 여행 컨설팅에서 제공하는 여행 체크리스트도 함께 보여드리며 설명까지 해드릴 테니 해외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다 시청해주세요. 안 가져가면 후회한다며 계속 계속 내 캐리어를 살찌우는 수많은 여행 꿀템들. 근데 이거 진짜 안 가져가면 후회할까요? 이런 유튜브에서 알려주는 여행 꿀템, 필수템들의 특징이 혹시 뭔지 아세요? 바로 없어도 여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신혼여행으로 열흘간 유럽여행을 가는 사람과 배낭여행으로 한 달간 유럽여행을 가는 사람, 필수 준비물이 과연 똑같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어떤 여행자인지에 따라서 당연히 누구에게는 필수템이 될 수 있는 게 누구에게는 또 쓰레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기내 꿀템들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목베개. 항상 나오죠. 저는 지금까지 유튜브 쿠팡에서 난다긴다는 목베개만 10개는 훨씬 넘게 샀는데 단 한 번을 만족하는 게 없더라고요. 장거리 비행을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목이 불편해서 잠을 못 자는 게 아니고 좁은 자리와 거기에서 오는 다리 저림이 진짜 가장 힘들거든요. 만약 목베개가 편했다고 해도 도착하고 나서부터는 그냥 짐이에요, 짐. 그것도 자리를 엄청 차지하는 짐. 본인이 인생 목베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야 가져가는 건 자유지만 장거리 비행한다고 한번 사볼까? 이렇게 고민 중이시라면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휴대용 종아리 마사지기. 요즘 비행기 타면 이런 거 끼고 계신 분들 자주 보이더라고요. 제가 목베개도 가져가지 말라고 하는데 이걸 가져가라고 할까요? 비추천입니다. 이코노미는 그냥 뭘 해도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압축팩. 겨울여행이라면 패딩 종류를 아주 유용하게 압축할 수 있어서 추천드려요. 하지만 그 외 시즌에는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름옷이나 코트 이런 거는 압축하면 꺼냈을 때 다 주름지고 구겨져서 아주 거지 옷이 되어 있습니다. 못 입어요. 필터 샤워기. 제발 이거 진짜 무겁습니다. 제 컨설팅 고객들이 제가 그렇게 말려도 가져가서 가장 후회하는 아이템 1위입니다. 또 석회수 무섭다고 필터 정말 좋고 비싼 것들 사서 가시더라고요. 비싼 거 샀으니까 버리고 싶어도 아까워서 버리지도 못하고 매번 캐리어 무게의 대주주로서 역할을 하는 아주 악랄한 녀석입니다. 이게 매번 숙소 이동할 때마다 갈아 끼우는 것도 은근히 귀찮고 이거 쓴다고 해서 그렇게 기적적으로 효과를 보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샤워기 필터 교체가 불가능한 일체형 샤워기나 해바라기 샤워만 있는 숙소들도 많아요. 그래서 정말 미친듯이 피부가 민감한 사람이나 유럽 유학 혹은 한 달 살기 등 숙소 이동은 없는데 장기간 거주하는 분이시라면 추천 아닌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3단 세면백입니다. 이거 꿀템이라고 진짜 소개 많이들 하시는데 직접 가서 써보면 이거 꿀템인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있어도 샤워실 안에 마땅히 어디 걸 데가 없습니다. 샤워실 안에 걸이가 있어도 물난리로 다 젖죠. 그나마 이 아이템을 추천드리는 여행자는 숙소를 주로 호스텔로 가는 장기 배낭여행자인데 호스텔 특성상 샤워실이 방 밖에 있을 확률이 높아서 클렌징 제품부터 샤워 도구까지 챙겨갈 때 조금 편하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샤워가 끝나고 다 젖은 세면백, 물 뚝뚝 떨어뜨리면서 다시 방으로 가져오는 것도 민망하고 좀 그렇거든요. 개인적으로는 호스텔에서 묵으실 때는 그냥 마트에서 물건 사고 하던 비닐봉지, 에다가 샤워도구 다 넣고 가서 쓰시고, 그리고 다시 봉지에 넣고 가서 방 안에서 말릴 수 있는 거 말리고 비닐봉지는 버리던지 재활용하시던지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또 신혼여행이나 단기, 패키지 여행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호텔에서 머무시는데 호텔에서 욕실도 다 붙어있고 굳이 그렇게 들고 가실 필요가 없겠죠. 그냥 정말 정말 약간의 불편함만 감수하고 체크인하고 캐리어에서 꺼내다가 쓰고 체크아웃 전에 다시 캐리어에 넣는 정도만 하시면 굳이 돈 쓸 필요 없습니다. 그냥 비닐봉투에 담으세요. bedbug 퇴치제. 이건 정말 그냥 간단하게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효과 없습니다. 가져가지 마시고요. 그럼 이제 도난. 유럽하면 소매치기 걱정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도난 관련 꿀템들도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도난 방지 가방입니다. 여름에는 가방이 없으면 지갑이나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게 돼서 좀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여름 여행자들에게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근데 겨울은 조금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코트나 패딩 등 안주머니 깊숙이 지갑이나 핸드폰 등을 넣어둘 수 있으면 그렇게 필요하진 않거든요. 그래도 정 불안하다면 저는 도난방지 가방 정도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도난방지 스프링 줄입니다. 치렁치렁 달고 다니면 역효과로 오히려 내가 비싼 걸 들고 있다고 광고하는 꼴이 될 수도 있고요. 저는 굳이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왜냐하면 손에 있는 핸드폰이나 지갑을 강탈해가는 이런 강도 사건은 관광객이 차고 넘치는 유럽에서는 보기 힘들고 대부분 소매치기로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건 너무 과한 준비라고 생각되긴 해요. 세 번째로 자물쇠입니다. 캐리어나 백팩 잠그겠다고 사시는데 소용없습니다. 꼭 소매치기가 자크를 열고 훔쳐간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분들도 나름 직업정신이 있는 프로입니다. 자물쇠가 걸려있으면 그냥 칼로 가방을 찢어서 내용물 가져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음으로는 지갑입니다. 명품 지갑 쓰고 계시는 분들, 개인적으로 그 지갑 유럽에서도 쓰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이소 같은 데 되게 저렴한 지갑 있거든요. 싼티날수록 소매치기의 타겟이 될 확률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매치기 방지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타겟이 되지 않도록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이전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으니 생략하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삼각대입니다. 유럽 랜드마크 앞에서 나 혹은 우리의 전신사진을 찍고 싶으니까 유럽에서 내 손을 떠난 물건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닙니다. 절대 이런 무모한 용기를 내지 마세요. 사진은 무조건 주변에 있는 한국인들에게 부탁해서 서로 찍어주는 게 최고입니다. 다음으로 한식 관련 아이템입니다. 단기 여행자들에게는 그냥 좀 참아보세요 라고 말하고 싶지만 한식 없으면 못 사시는 분들 혹은 장기 여행자들에게는 이게 또 많이 생각날 수 있죠. 짐은 하나라도 더 빼게 하는 게 저의 의무라 그런 거 챙기지 말고 너무 한식이 먹고 싶다면 차라리 한식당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 또 K컬처 해가지고 한국 잘 나가잖아요. 유럽 대도시들 가보시면 한식당 찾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K마트라고 하죠. 한인마트도 쉽게 찾을 수 있으니까요. 정 한식이 필요하다 싶으시면 그냥 한인마트 가셔서 라면 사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한식 챙겨가시는 분들이 항상 같이 챙겨가시는 물건 있죠. 전기포트입니다. 컵라면이나 컵밥 들고 가시면 필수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제가 컵라면 들고 가지 말라는 겁니다. 짐이 더 늘거든요. 그래서 비추천입니다. 유럽에서 라면으로 한 끼, 많아봐야 두 끼 정도를 위해서 전기포트까지 넣는다? 여기까지 보시면서 이거 뭐 얼마나 크다고, 이거 뭐 얼마나 무겁다고 가져가지 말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 분명히 있으시죠? 맞습니다. 맞는데요.
이게 하나하나가 자꾸 쌓여서 결국 27인치 캐리어에 30kg를 만들게 되더라고요. 또 이게 다일까요? 제가 따로 설명은 안 드렸지만 아이마스크, 스틱 가습기, 송풍기에 목풍기, 블루투스 스피커, 마사지볼, 휴대용 스팀 다리미, 텀블러, 베개 패드, 뭐 말하면 끝도 없는 꿀템들 많이 나오더라고요. 하나하나 살 땐 이게 또 여행용, 초소형, 초경량이라는 단어에 이거 하나 정도는 가져갈 만한데? 하며 샀는데 하나하나 사다 보니 결국 캐리어를 싸다 보면 이게 여행을 가려고 하는 사람의 짐인지 이민을 가려고 하는 사람의 짐인지 모르게 됩니다. 근데 또 이게 제 경험에서 말씀드리는 주관적인 관점이 세기 때문에 이렇게 비추천을 드려도 누구한테는 정말 꿀템과도 같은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에 도저히 짐을 덜어내지 못하겠다면 여행 전 꼭 제발 한 번만이라도 그 캐리어를 들고 동네 한 바퀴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가 여행지에 도착하면 기차역 혹은 공항에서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숙소까지 이동하겠죠. 간접 경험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본인 동네에서 낑낑대며 버스에 25km, 심지어는 30km가 넘는 캐리어를 혼자 힘으로 들고 타보기도 하고, 지하철 타보실 때는 당연히 탑승장까지 계단으로 내려가고 올라가셔야 하는 거 아시죠? 유럽은 지하철역에서 에스컬레이터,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이 있는 곳보다 많습니다. 진짜 캐리어 끌고 까마득한 계단 한번 마주하면 건장한 성인 남성도 막막합니다. 심지어 숙소도 5층, 6층까지 있는 건물인데 엘리베이터가 없는 경우도 허다하죠. 그래서 이렇게 단 두세 시간 정도만 본인이 패킹한 캐리어를 가지고 동네 한 바퀴를 대중교통도 이용하고 도보로도 캐리어 끌고 다녀보면서 할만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오케이입니다. 근데 이게 또 유럽은 돌길이라서 캐리어도 끄는 게 아니고 거의 들고 가는 수준일 겁니다. 이거는 참고해 주시고요. 왜 제가 이렇게 열변을 토하면서 짐을 줄이라고 하시는지 아시겠죠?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무게를 체크하시고 그 무게만큼 우선순위를 만들어서 필수템이라고 하는 아이템들 중에서 조금씩 조금씩 우선순위대로 넣어보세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짐의 무게는 캐리어 무게 포함 남성 23kg 미만, 여성은 17kg 미만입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유럽에서 캐리어는 끌고 다니는 게 아니라 들고 다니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한다고 했죠. 그래서 1인 2개 캐리어는 꿈도 꾸지 마세요. 캐리어 2개 관리하면서 백팩에 크로스백에 이게 정신없겠죠? 이런 사람이 소매치기가 가장 좋아하는 먹잇감입니다. 그리고 캐리어 사이즈도 정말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27인치를 초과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행하면서 경유지, 환승지 도시를 잠깐 여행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코인락커에 짐을 넣으셔야 하는데 30인치 되는 캐리어들은 코인락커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 30kg 되는 이런 거대한 캐리어를 끌고 여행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차 같은 거 타실 때도 캐리어를 보관하는 장소가 따로 있거든요. 근데 이런 데에 29인치, 30인치 캐리어는 보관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좀 불편한 게 많아요. 그리고 작아야 기본적으로 더 필요한 것만 넣게 되고요. 자, 그럼 43개국 160개 도시를 여행한 여행 플래너가 알려주는 준비물 리스트. 그 전에 오늘 영상 보시고 여행에 짐 싸려고 다시 이 내용 보시면 제가 채널이 작아서 다시 이 영상 찾으시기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해외여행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 필요하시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두시면 시간 낭비 없이 금방 영상 다시 찾아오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바로 준비물 리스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유럽여행 컨설팅을 준비하면서 고객님들에게 전달해드리는 체크리스트입니다. 필수, 중요, 선택으로 나눠져 있고 필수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는 말 그대로 필수, 여행할 때 꼭 가져가야 하는 준비물인데요. 여권 당연하겠죠.
여권 같은 경우는 저희가 확인할 게 하나 있는데 출국일 기준으로 만료일이 6개월 이상 남았는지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스마트폰 그리고 보조 배터리인데요. 스마트폰은 당연히 가져가실 거겠지만 보조 배터리, 여기에서 또 2만 암페어 넘는 무거운 것들 가져가시는 분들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여행할 때 계속 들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이거 생각보다 무겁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10,000암페어 이하로 해서 가벼운 거 들고 다니셔도 여행하시는데 뭐 핸드폰 배터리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 신용카드, 체크카드, 트래블 월렛 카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해외 결제가 되는 카드라면 저는 다 가져가는 편이긴 합니다. 만약에 신용카드가 안 될 수도 있고 체크카드가 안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많으면 많을수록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다음입니다. 환전한 현금 얼마 정도 가져가면 적당하냐고 많이 여쭤보시는데 그렇게 많이 가져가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가져가는 체크카드나 트래블 월렛 카드로 현지 ATM기에서 쉽게 인출을 할 수 있거든요. 괜히 많이 가져가봐야 불안하기만 합니다. 저는 한 10만원 정도만 현금으로 바꿔놓고 대부분은 카드로 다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현금이 꼭 필요한 곳에서만 현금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현금이 좀 떨어질 때쯤이면 10만원 정도씩 계속 인출해서 다시 사용하는 편이고요. 다음으로는 심카드, 로밍인데요. 뭐 심카드를 가져가셔도 되고 로밍을 하셔도 되고 이거는 뭐 본인 자유겠죠. 다음으로 유럽용 어댑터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저렴한 거 가지고 가시면 이게 고속 충전 기능이 없는 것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이 어댑터가 고속 충전이 가능한 것인지 확인 한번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각종 충전기 및 케이블, 이것도 당연히 핸드폰이나 뭐 여러가지 충전할 때 필요하겠죠. 다음, 너무 당연해서 할 말은 없는데요. 상의, 하의, 뭐 잠옷, 속옷, 양말 이런 거고요. 여기서 근데 좀 중요한 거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입지 않는 거 절대 챙겨가지 마세요. 어차피 안 입습니다. 여행 가시면 여행 초반에나 조금 멋부리려고 이제 옷 입어보시고 하시는데 여행 중반 후반이 다가올수록 결국에는 편한 옷, 한국에서도 늘 입던 옷 이런 것들 위주로 입게 되더라고요. 내가 여기에서 아, 이 옷 입고 찍으면 예쁘겠는데 해서 평소에 입지 않는 옷 절대 가져가지 마세요. 안 입습니다. 다음으로 캐리어, 백팩, 크로스백, 힙색 뭐 요것도 당연히 가져가야겠죠. 네, 그리고 운동화입니다. 운동화 당연히 걷기 편한 신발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진용으로 구두나 뭐 예쁜 신발 이런 거는 쉽지 않습니다. 저희가 하루에 25,000보 이상씩 걸어 다니기도 하고 이게 걷는 게 한국처럼 되게 잘 포장된 인도를 걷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돌길을 많이 걷죠. 그러다 보면 저희 공원 같은 데 가보면 한 번씩 볼 수 있는데 그 맨발공원이라고 해서 지압 돌 같은 것들 울긋불긋하게 나와 있는 그런 산책 코스 혹시 아시나요? 네, 이거 걷는 느낌 되게 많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의 피로도가 엄청나요. 그래서 꼭 걷기 편한 신발, 그리고 쿠션감 좋은 신발 중요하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뭐 산 같은 것도 타실 수가 있고, 그리고 유럽의 뭐 유명한 교회나 랜드마크들 올라가실 때 옛날에 만들어졌다 보니까 당연히 엘리베이터 없습니다. 막 몇천 계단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꼭 걷기 편한 자주 신던 신발 챙겨가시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음 슬리퍼입니다. 이거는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유럽은 실내에서도 신발을 신고 생활하는 문화권이다 보니까 이 바닥 카펫이 정말 더러워요. 유럽 다녀보시면 아시겠지만 개똥 같은 것도 되게 많고 그거 밟은 자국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신발 신고 실내 들어와서 그 카페 돌아다녔다고 생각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맨발로 거기를 걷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꼭 슬리퍼 챙기면 좋은데, 이 슬리퍼도 저희 털 달려있는 그런 슬리퍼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저희가 샤워 같은 거 하고 슬리퍼 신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또 그 슬리퍼 젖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생긴 슬리퍼 있죠? 이런 슬리퍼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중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중요 같은 경우에는 뭐 없어도 여행이 불가능하진 않지만 대부분 챙겨가시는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첫 번째로 귀국 항공편입니다. 요거는 휴대폰으로 스크린샷 정도만 찍어두시면 되는데, 유럽에서 만약에 입국 심사에서 뭐 언제 돌아갈 거냐 이런 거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돌아가는 항공편 사진만 보여줘도 오케이 하고 통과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뭐 이런 용도로 비상용으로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와이어 자물쇠, 자전거용 자물쇠라고도 많이 불리죠. 저희 캐리어 기차에서 묶을 때 쓰는데 이게 그렇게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냥 본인의 마음의 평화라고 해야 되나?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면 유럽에서 기차 타면 캐리어를 두는 곳이 열차 제일 앞이나 뒤 혹은 이동하는 칸에 캐리어 보관하는 곳이 많아요. 그럼 저희가 좌석에 앉게 되면 이제 캐리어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그 도난의 찝찝함이 계속 있어서 경치도 눈에 안 들어오고 잠도 제대로 못 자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더 심적으로 편안하게 안심하기 위해서 가지고 가시는 분들 있기는 합니다. 다음으로 선글라스입니다. 선글라스 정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멋보다 유럽의 햇빛이 되게 눈부셔서 계속 실눈을 뜨고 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햇빛 때문에라도 선글라스 있으면 되게 좋고요. 스위스에서 융프라우 같은 만년설 있는 곳, 이런 곳들 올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햇빛이 또 눈에 반사돼가지고 엄청 눈부십니다. 거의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눈부시기 때문에 융프라우 올라가실 분들도 선글라스는 꼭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네, 다음 수면유도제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장거리 비행을 해본 경험도 있고 뭐 시차가 정반대되는 국가를 여행해 보신 분들 중에서 시차 적응이 너무 힘드셨다 하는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챙겨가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다음 동전지갑인데요. 동전지갑 같은 경우는 있으면 좋고 굳이 없어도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동전 같은 거 뭐 어디 보관하는 게 불편하다 하시는 깔끔하신 분들은 동전지갑 챙겨가시면 만족하시더라고요. 네, 다음 세면도구 샤워타올. 이것도 호텔에 있는 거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본인 거 쓰시려는 분들은 챙겨가시면 좋고요. 바람막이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여름이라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유럽에서는 이게 우산은 쓰기 되게 애매한 그런 가랑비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비가 자주 오기 때문에 그냥 방수되는 바람막이 정도 입으시면 그런 비 올 때 되게 편하게 이동하시고 관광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선크림 메이크업 제품, 분명히 이거는 다들 가져가시니까 내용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고요. 상비약이나 소화제입니다. 상비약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 처방전이 없으면 뭐 제대로 된 약을 이제 약국에서 처방받기가 어려워요. 한국처럼 그렇게 쉽게 뭐 감기약이나 무슨 약이나 이렇게 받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지병이나 아니면 항상 좀 자주 달고 사는 약이 있다면 그런 거 정도는 챙겨가 주시면 좋고, 소화제는 저희 유럽 가서 많이 먹을 거잖아요. 그래서 좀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네, 다음 각종 예약 프린트물입니다. 이건 QR로 핸드폰으로 요즘 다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데 가끔 이렇게 프린트물 제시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예약 프린트물까지 같이 가져가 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거 진짜 꿀템입니다. 여행용 빨랫줄. 저희가 뭐 단기로 신혼여행 열흘 정도를 가든 뭐 한 달 이상 여행을 하든 적어도 저희가 빨래를 한두 번 정도는 하거든요. 뭐 숙소 내 세탁기를 이용을 하든 아니면 손빨래를 하든 빨래는 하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깨닫는 거죠. 어디서 말리지? 그래서 이런 여행용 빨랫줄 하나 있으면 상당히 편합니다. 다이소 같은 데서 쉽게 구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필수로 다운받으면 좋은 앱인데요. 구글맵은 당연히 필수고요. 파파고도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충분히 요즘 다 잘 쓰고 계시니까 이 두 개는 생략하겠고요. 그 다음 더 포크입니다. 이 앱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 맛집 예약하는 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인기 맛집들 줄 서지 않고 편하게 이용하실 분들은 이 앱 통해서 되게 편하게 예약하실 수 있으니까요. 요거 다운받아 두시고 한번 사용법 익혀두시면 되게 여행의 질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우버 택시인데요. 우버 같은 경우는 그냥 길거리에 있는 택시 타면 너무 바가지 같은 게 많다 보니까 이렇게 회사 끼고 있는 택시 사용하시면 그런 사기꾼 만날 확률이 훨씬 적어지다 보니까 우버 정도는 보험용으로 다운받아 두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네, 오미오 같은 경우는 교통편 관련 앱인데 이것도 자세히 설명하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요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선택입니다. 선택 같은 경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본인 여행 스타일이나 여행 성향에 따라서 누구한테는 꿀템이 될 수도 있고 누구한테는 필요 없을 수도 있고 이런 정도라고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여권 사본 및 여권 사진 2장. 이거 분실 시 필요하다고 항상 챙겨가시는데요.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챙겨가 본 적은 없고 분실도 해본 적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티슈, 물티슈. 요거 가지고 가시면 꽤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저는 물티슈 정도는 가방에 하나 정도 넣어두고 갑니다. 너무 두꺼운 거 말고요. 한 10장, 20장 들어있는 정도? 그 정도 하나 가져갑니다. 다음으로 멀티탭입니다. 멀티탭 같은 경우는 핸드폰이나 보조 배터리 말고도 이것저것 전자기기 많이 가져가시는 분들한테는 필수적이겠죠. 네, 다음 카메라랑 메모리 카드. 촬영하시거나 사진에 진심인 분들 카메라 챙겨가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뭐 필요한 준비물일 수 있고요. 여분 신발 챙겨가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저는 챙겨가진 않고 만약에 무슨 일이 있으면 거기에서 신발을 산다는 마인드로 그냥 짐은 간소화하는 편입니다. 여행자 보험, 뭐 이것도 설명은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저는 여행하면서 여행자 보험은 한 번도 든 적이 없긴 합니다. 다음으로는 방한용품이죠. 겨울 여행할 때 가져가시면 좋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온열장판 진짜 꿀템인 것 같은데요. 유럽 숙소가 많이 춥습니다. 건물이 오래된 것들이 많다 보니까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뭐 한기도 좀 있고요. 그런데 난방 같은 경우도 뭐 우리나라처럼 보일러가 있는 게 아니고 라지에이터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다닐 때 이게 유일한 난방시설이었는데 온수가 돌아가면서 이게 조금 따뜻해지는 이런 거라서 거의 효과가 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침대에서 주무실 때도 이게 밖에서 자는 건지 안에서 자는 건지 모를 정도로 춥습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 되게 조그만한 여행용 온열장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는 제가 다음에 겨울 여행을 간다고 하면 꼭 챙겨갈 것 같아요.
네, 다음 모자 챙겨가실 분들 챙겨가시고요. 국제면허증, 국제학생증, 운전하실 분들 챙겨가시고 학생증은 있으면 할인 많이 받으니까 학생이신 분들은 챙겨가시고요. 네, 바디워시부터 해서 샴푸, 린스, 저는 안 챙겨갑니다만 필요하신 분들 챙겨가시고요. 면봉, 고데기, 화장솜, 팩 여성분들 많이 챙겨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챙겨가실 분들 챙겨가시고, 이 손톱깎이 은근히 꿀템입니다. 유럽에서 가위 같은 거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뭔가 자를 때 이 손톱깎이 되게 잘 잘리거든요. 그래서 손톱깎이로도 뭔가 자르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하실 수 있고, 여행 길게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또 필요하실 거고요. 네, 고데기 같은 경우는 프리볼트로 안 가져가면 작동 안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 프리볼트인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드라이기는 남성분들이 은근히 챙겨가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 본인만의 이제 헤어 세팅할 때 딱 맞는 그런 바람과 열의 조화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런 드라이기 챙겨가실 분들 챙겨가시고, 네, 저는 안 챙겨갑니다. 당연히. 네, 다음으로 헤어 제품들이죠. 챙겨가실 분들 챙겨가시고, 네, 다음으로 노트북, 태블릿. 작업 같은 거를 하시거나 출장으로 가시는 분들은 챙겨가시는 거 추천드리는데, 유럽에서 이것까지 보면서 심심할 시간이 없고 그럴 시간이 있으면 좀 많이 아까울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냥 뭐 기차를 타더라도 밖에 풍경이라도 한 번 더 보시고 이런 것들은 조금 안 가지고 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입니다. 우산, 우비, 양산, 팔토시. 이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양산 추천드립니다. 햇빛이 워낙 강하기도 하고 우산 대용으로도 쓸 수가 있어서 공간적이나 무게적 여유가 남는다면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뭐 휴족 시간 같은 거 있죠. 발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제품. 저는 뭐 집에 있으면 가져가는데 없으면 굳이 사서까지 가져가진 않습니다. 이거 써서 그렇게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비타민 영양제 꼭 챙겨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안 챙겨갑니다. 가서 그냥 먹을 걸로 영양 다 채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행 플래너가 알려주는 여행 준비 리스트를 모두 알아봤습니다. 여행 컨설팅을 진행하며 다녀오시는 분들의 의견으로는 뭘 안 챙겨가서 후회한 케이스는 보지 못했지만 많이 챙겨가서 후회한 케이스는 수도 없이 많이 봤습니다. 인간이라는 게 원래 없으면 또 없는 대로 잘 살잖아요. 그리고 유럽도 다 사람 사는 곳입니다. 정말 뭐가 너무 절실하게 필요하다면 그곳에서도 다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행의 시작부터 꽉 찬 캐리어는 여행에서의 새로운 무언가를 담을 여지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물건으로 가득 찬 짐은 우리의 발걸음을 무겁게 만들 뿐 그 안에 추억과 경험이 자리할 공간은 없습니다. 대신 조금 비어있는 캐리어를 준비해보세요. 그 비어있는 공간의 여백은 단순한 빈 공간이 아니라 당신만의 여행에서 얻어올 특별한 순간들을 담기 위한 자리입니다. 여행은 물건을 채우는 과정이 아니라 마음과 기억을 풍요롭게 하는 여정입니다. 그러니 출발할 때는 여유와 가능성을 가지고 담아 떠나고 돌아올 때는 그 빈자리를 새로운 이야기로 가득 채워보세요. 당신의 캐리어 속 빈 공간은 곧 당신의 여행이 남긴 흔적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 잊지 못할 후회하지 않을 여행하세요.